TNS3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reading 가이드 다시 이제 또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 집에서 다들 잘 공부하고 있죠? 밖에 날씨가 많이 좋아져서 밖에 나오고 싶은 친구들도 많겠지만 안전을 위해서 일단 집에서 잘 공부하시고 이제 지금부터 TNS3 reading 가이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여러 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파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사고력을 길러가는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읽고 생각을 해야 되는 훈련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전체를 한번 꼭 읽고 그러면서 방향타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읽으면서 내가 몰랐던 단어들 또는 표현들 아니면 알았던 거라도 얘는 지금 내가 알던 의미가 아닌 것 같은데 하는 것들이 있으면 반드시 다시 한번 표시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고요. 다시 한번 읽으면서 이제 문장별로 정확하게 그 의미가 무슨 말인지 쉬운 말로 우리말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 1, 2, 3번의 단계를 1, 2, 3번의 단계를 잘 하다 보면 이 밑에 4, 5번은 조금 더 수월하게 그리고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진도 여러분들 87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거는 음원을 여러분들 인터넷상으로 다 다운을 받으실 수 있어요. 책에 혹시 책을 가져가신 분들은 책에 보면 거기 그 뭐지? 인터넷 주소가 있거든요. 글리 들어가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이제 전체를 다 한번 읽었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단계부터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The Sahara Desert is the world's largest hot desert. 자, 여기까지 이해 못할 거 모르는 단어 없죠? 사하라 desert, 사하라 사막은 아, 세계에서 가장 크고 뜨거운 사막이구나. 이해 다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거는 오래 생각할 필요 없어요. 내가 읽음과 동시에 아는 문장은 넘어가도 돼. The Sahara is in North Africa and is as large as the United States. 자, 여기까지. 아, 아프리카 북부에 있구나. Is as large as the United States. 여기에서는 내가 표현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as large as. 아, as large as 하면은 뭐뭐만큼 큰 이렇게 되는 거지. 뭐만큼 크대요? 미국만큼 크대. 뭐가? 사하라 사막이. 자, 그럼 다시. 아, 사하라 사막은 북아프리카에 있고 미국 크기가 미국만큼 크구나. 그러면 미국만큼 크면 사막 크기가 어마무시한 거죠. 자, 계속 봅니다.
Many people think that an area like this has no animals or plant life, but they are incorrect. 자, 끊어서 생각해 보셔야 돼요. Many people think. 아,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한대요? An area like this. 여기서 얘기하는 this가 뭘 가리키는지 has no animal or plant life. 아, 자, 이와 같은 지역은, 여기에서 이와 같은 지역은 어떤 지역일까요? 사하라 사막. 사하라 사막이 어떤 지역이지? 세계에서 가장 크고 뜨거운 사막이야. 세계에서 가장 크거운, 아, 크거운, <laughs> 뜨거운, 크고 뜨거운 그 더운 사막이에요. 자, 이런 지역은 has no animal or plant life. 아, 동물도 안 살고 식물도 안 산다고 사람들이 생각한대. But they are incorrect. 맞대요, 틀리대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they가 누구를 가리킬까요? 그렇죠. 앞에 오는 many people을 가리키겠지. 그러면 무엇이 맞지 않다는 거야? 동물도 없고 식물도 없다. 이 사실이 잘못된 사실이래. 그럼 다시 얘기하면 무슨 얘기예요? 아, 동물도 있고 식물도 있구나. 자, 다음 계속 읽습니다. In fact, the Sahara Desert has many different ecoregions. Ecoregion의 무슨 뜻인지 eco가 들어가면은 생태계란 뜻이 돼요. 모두. 생태계 지역, 즉 여러 가지 생태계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사실 Sahara Desert has many different ecoregions. 많은 다른 종류의 생태 지역이 있습니다. 그럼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많은 다른 종류의 동물과 식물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도 있겠지. Each ecoregion has different plants and animals living there. 각각의 ecoregion은 has different plants, 다른 식물과 동물들이 있대요. 거기에 사는. 그러면은 many different ecoregion과 different plants and animals. 아, 각각 여기도 다르고 저기도 다르단 얘기지. 자, the biggest ecoregion is called the Sahara Desert Ecoregion. 가장 큰 지역이 이 지역이래. In this area, the climate is extremely dry and extremely hot. 자, 이 지역은, 여기에서 얘기하는 이 지역은 어디예요? Sahara Desert Ecoregion을 얘기하는 거지. The climate is extremely dry. 아주 건조하고 아주 덥대요.
다음, the landscape is sandy and dusty with many high dunes. Landscape, 지형은 모래가 많고 먼지가 많대요. 근데 거기에 또 뭐가 많아? Many high dunes. Dunes라고 하는 거는 모래 언덕들 있죠? 모래 언덕을 얘기합니다. 모래도 많고 먼지도 많고 언덕도 많대요. 자, 그럼 여기까지는 지금 뭐에 대한 설명이야? 사하라 desert이 어디고 어떤 특징을 어디에 있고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그리고 실제로 사하라 desert에는 animal과 plants가 존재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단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천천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프린트에 있는 질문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그 질문들을 충분히 다 생각하고 난 다음에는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